요셉의 아들 무나세의 종족들에게 무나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아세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아슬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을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골라와 밀가와 다르사라 그들이 희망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않냐고 자기 죄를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하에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요하께 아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바 딸들이 말이 오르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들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형 네 아론으로 돌아가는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 돌아가리니 이는 신 광야에서 희중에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호역하고그 물가에서 내고룩함을 그들이 목전에 나타나지 아니하였음이라 이 물은 신 광야 가데서의 물이바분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여쭈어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오. 온큰한대한 사람을 이 희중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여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 이 희중이 목잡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가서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라살과 온 희중 앞에 세우고. 그들이 목전에서 그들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시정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에르아살 앞에 설것이요 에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요호 앞에 부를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온 시정은 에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요수라를 데려다 제사장 엘라살과 온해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인수하여 위탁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